예, 시청자 여러분, JTBC 뉴스룸을 시작하겠습니다. BMW 차량의 화재 사고가 잇따르면서 파문이 커지자 정부가 결국 초유의 조치까지 검토하고 나섰습니다. 안전진단을 받지 않았거나 위험이 있다고 판단한 차에 운행 정지를 명령하겠다는 것입니다. 김현미 국토부 장관은 만일 독일에서 한국산 차량에 이런 사고가 계속되면 어떻게 됐겠느냐라는 말까지 했습니다. 근거 규정이 있다고 하는데, 다만 그렇지 않아도 피해를 본 BMW 운전자들 사이에서는 사유재산 침해라는 반발이 나올 수도 있어서 논란이 예상되기도 합니다. 먼저 정재우 기자의 보도입니다.
김현미 국토교통부 장관은 오늘 긴급 브리핑을 열고 문제가 된 BMW 차량의 운행 정지를 명령하는 방안을 검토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리콜 대상 십만 육천여 대 중 십사 일까지 안전진단을 받지 않거나 위험이 있는 것으로 확인된 차량이 대상입니다.
안전진단을 받지 않은 차량과 안전진단 결과 위험이 있는 것으로 판정된 차량에 대해 운행정지 명령을 발동하는 방안을.
현재 정부는 비엠더블유의 리콜 대상 차량의 운행 자제를 권고한 상태입니다. 하지만 국민의 불안이 갈수록 커지자 위험 차량에 대해 아예 운행 정지를 명령하는 방안까지 들고 나온 겁니다. 자동차관리법 삼십칠 조에 따르면 지자체는 안전운행에 지장이 있다고 인정된 차량에 대해 임시검사를 명령할 수 있고 임시검사를 이행할 때까지 운행정지를 명령할 수 있습니다. 문제는 BMW 차주들의 반발 가능성입니다. 이에 김 장관은 터널이나 주유소 등 공공장소에서 화재가 나면 더 큰 사고로 이어질 수 있다며 특별한 대응이 불가피하다는 입장을 밝혔습니다. 김 장관은 이어 BMW 측의 책임 있는 대응을 요구하고 징벌적 손해배상 제도를 강화하는 등 제도 보완에도 나서겠다고 말했습니다. JTBC 정재우입니다.